네, 위증교사 사건 2심이 시작이 되더라고요.
시작이 됩니다.
네, 일단 1심 판결 때의 그 무죄 선고의 그 아찔한 기억이 생각이 나는데 이번에 어떨까요? 2심은 어떨까요?
저는 2심은 좀 다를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요?
그때 이제 1심에서 무죄가 나와서 굉장히 다들 충격을 많이 받으셨잖아요. 근데 2심은 이겁니다.
네.
위증교사 관련해서 이런 1심 판결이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논리가 굉장히 좀 우리가 선뜻 받아들이기 어려웠잖아요. 위증을 교사는 했으나 이 사람이 한 위증, 이 A라는 걸 위증하라고 했는데 B라는 걸 위증했다는 뜻이에요.
근데 그것도, 네, 근데 그 사실 이해가 안 돼요.
잘 읽어보면 우리 입장에서는 이게 무슨 소리냐. 그래서 어느 분이 굉장히 쉽게 표현한 게 술 마시고 운전을 했는데 음주운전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주 따로 운전 따로 이렇게 봤다는 거예요. 음주만 한 건 죄가 아니죠. 운전만 한 건 죄가 아닌데 합쳐지면 죄잖아요.
최저. 그렇죠.
우리는 합쳐서 생각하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근데 그렇게 안 본 거란 말이에요.
재밌는 게 1심 판결 나왔을 때요. 우리 그때 이제 저희 출연했던 변호사 한 분이 아무리 판결문을 봐도 자기도 이해를 못 하겠대요.
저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그래서 그 판결문을 챗 GTP에 넣어봤대요. 그랬더니 챗 GTP도 해석을 못 해주더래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한 거니까 그러니까 위증한 거 따로, 위증은 했어.
예, 네, 진짜.
이 사람이. 교사도 했어.
네.
그 위증 교사잖아요.
<laughs> 그쵸.
이걸 다르게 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을 정리해 주는 게 2심이래요.
아, 이거를 정리하는 거.
예, 같은 종류의 죄에 대해서 뭐 여기 법원, 여기 법원, 여기 법원에서 다 1심이 나올 거 아니에요.
네.
그것이 비슷하면 모르겠는데 튀는 것도 있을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예.
그걸 정리해 주는 게 2심의 역할이다 해서 저는 2심에서는 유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봅니다.
네, 네.
예.
많이들 그렇게 보고 계시고 또 2심의 경우에는 이제 1심에서 이재명 대표가 이미 무죄를 받았기 때문에 이분이 2심에서 할 수 있는 게 되게 제한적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네, 네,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아마도 2심은 또 그렇지 않을 것 같다라는 얘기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네네. 맞습니다. 무죄를 받았기 때문에. 예. 예.
자, 어쨌든 오늘 이제 시작이 됐고 첫 공판기일에는 뭐 참석에 대한 의무가 없기 때문에 아마도 출석을 안 할 확률이 더 높아 보입니다.
예.
네, 이제는 2심이 시작이 됐고 어쨌든 좀 빠르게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요 얘기까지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대통령이 석방이 됐는데, 자, 그거 어떻게 예상을 하셨는지도 궁금해요.
예. 아, 전혀 예상 못했죠.
예, 예.
예, 전혀 예상을 못했고, 그 판사, 지귀연 판사라는 분이 굉장히 고민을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어떤 이론적인 얘기를 해야 되니까 아마도 구속기간이 넘겼다는 얘기를 해야 됐을 거고, 그러기 위해서 날짜로 계산하는 거를 시간 개념으로 바꿔서 피고인의 이익으로 돌리는 과정이 앞에 필요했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내란죄 수사권이 공수처에 없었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을 거예요.
네, 네.
그것 때문에 안 된다. 왜냐하면 이게 그냥 그대로 갈 경우에 상급심에서도 이게 무너질 수가 있고 공소가 유지가 안 될 가능성이 크니까 본인 1심이잖아요. 자기부터 잘해야 된다는 생각을 했을 거예요. 자기가 1심 맡은 사람인데 본인이 뭔가 재판에서 올린 2심에서 이건 재판 자체가 안 된다고 해버렸을 때 본인도 그런 걸 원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 리스크가 너무 크죠.
예, 그래서 이걸 짚고 넘어가자는 얘기를 해야 될 텐데 워낙에 논쟁적인 사안이고 처음이니까 앞에는 누구로 이해할 수 있는 날짜 계산 부분으로 넣고 두 번째를 그걸로 넣은 거다.
예.
근데 실제는 두 번째 넣은 내란죄 관련 수사권. 그래서 이 수사 과정, 기소 과정 전체가 문제가 있으니 뭔가 이거 다시 하든지 수정을 해야 한다는 의사를 피력한 거다. 저는 2번, 두 번째가 훨씬 더 핵심이라고 봐요. 예.
그러니까 사실 재판이 시작되기 전에 짚고 넘어가서 그러니까 뭔가 문제를 더 크게 만들지 않은 측면에서 봤을 때는 괜찮다는 생각은 드는데, 근데 이제 사실은 그러고 나서 이 사회적으로 조금 더 불안정한 분위기가 좀 계속 형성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럴 수는 있죠.
예.
처음부터 저는 윤 대통령을 현직 대통령 신분을 유지하는 상태에서 구속하는 것에 반대하는 입장이었습니다. 일단 윤 대통령이 탄핵에 의해서 뭐 직을 면해야 뭐 그 다음이 되는 건데 만약에 탄핵 심판 결과 기각이 되면 어떡할 거예요?
네.
대통령이 구치소에 있는데 기각이 됐어. 현직 대통령이고 직무도 할 수 있는 상태인데 구치소에 있단 말이에요.
그것도 황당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왜 그런 걸 하냐.
예.
이거 기다렸다가 그때 재판이야 뭐 구속하든 구속 안 한 상태에서 재판이 진행되든 재판은 진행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정도는 우리가 서로 합의할 수 있는 상황일 텐데 시작부터 체포하려고 그러고 공수처가.
네.
그러니까 권한이 있냐 없냐, 영장을 쇼핑했냐 안 했냐, 이게 맞냐 틀리냐 가지고 싸웠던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랬죠.
지난 겨울에.
너무 무리를 했고 욕심은 많았고 뭐 그랬죠.
예, 그런 거죠.
근데 그러니까 공수처는 진짜 사실 공수처의 무능함에 대해서 우리가 다 잊고 있었다가 이제 이번에 진짜 그냥 마지막 쐐기를 딱 박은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공수처에 계신 분들이 무능하다 이런 얘기보다는 공수처란 조직 자체가 조직 설계상 능력을 발휘하기가 어려워요. 예, 직접 기소할 수가 없고 수사만 하는 건데 게다가 수사권의 범위도 막 나뉘어 있다 보니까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잖아요.
네.
고위공직자만 하는 데니까 애매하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다 고깃집 가면 다 먹잖아요.
애매하죠.
근데 이 집은 삼겹살만 구워야 돼.
그렇죠.
근데 삼겹살 인접 부위 뭐 무슨 뭐 항정살도 구워. 근데 이걸 갖고 오니까 야, 이 집에서 구울 수 있는 거야?
네.
지금 이 얘기예요.
아, 그러네요. 아, 요거 비유 괜찮네요.
이 얘기입니다. 이 얘기.
예.
이게 맞냔 말이에요. 한 집에서 구우면 되지.
아, 그렇죠. 예.
근데 이 원래 집이 밉다고 나 저 집에서 주워서 삼겹살 안 먹을 거 하니까 여기 떼어놓은 거 아니에요. 삼겹살 집을. 근데 하다 보니 항정살도 있어.
뭐 그렇게 된 겁니다.
아, 그러네요. 예, 그러네요.
그렇게 봐요.
아유, 그 지점도, 아이고, 네.
이해가 안 가, 저는 왜 그렇게 하는지를.
근데 진짜 민주당에서도 이제 아실 것 같아요. 여기서도 이제 누구보다도 공수처를 보면서 아, 이거 없애고 싶다라는 생각 속으로 할 것 같아요. 너무 창피하잖아요.
이게 오래된 거잖아요. 문재인 정부에서 만들 때부터 저희 당에서 자유한국당 시절에 얼마나 많이 반대를 했어요. 그 논리가 이거였습니다.
네. 음.
이렇게 된 옥상옥이라고 이 집 위에 집을 짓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다.
음.
그다음에 수사권 조정하는데 굉장히 정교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럼요.
이번에도 그거를 지적을 했어요.
음.
구속기간을 20일이라고 전제하고 반씩 반씩 수사기간 이렇게 나눈 것도 규정이 없는 거니까 문제를 삼았죠.
음.
중간에 윤 대통령 신병이 공수처에서 검찰로 넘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거에 그걸 인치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인치에 대한 절차도 제대로 안 밟았다.
음.
그러니까 절차가 잘못된다는 얘기인데 이거를 일일이 다 형소법에 어긋나지 않게 또 법과 원칙에 어긋나지 않게 규정을 하려면 여야가 굉장히 잘 법을 만들고 법제처 심사도 거치고 막 잘해야 되는 건데 그냥 날치기처럼 해버렸단 말이에요.
네. 음.
저희가 반대하고. 그러니 이 법에 얼마나 허점이 많겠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사실 이 일련의 상황들을 보면서 뭐 물론 그 비상계엄이라는 거에 대한 뭐 문제점이 있지만 그건 차치하고 그 다음에 이루어지는 행동들이나 상황들을 보면 진짜 민주당에서는 국가의 이 체제에 대해서 얼마나 흔들어 놨고 그게 계속해서 이제 터지고 있는가라는 생각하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절대로 이재명은 자기가 뭐 중도 보수인지 뭔지 모르지만 보수라는 단어를 쓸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예, 예. 네. 음.
보수는 별로 어려운 말도 아니에요. 보수는요, 그냥 공동체 유지가 목적이에요.
네.
우리가 잘 가는 중에 좀 좋은 쪽으로 가자, 발전하자는 건데 이 사람들은 공동체 유지에 관심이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다 흔들잖아요.
맞아요.
세상에 탄핵을 29번 하고 이제 9수 좀 안 좋다고 30번 채우려고 검찰총장까지 좀 탄핵하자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30번째 카드를 뺄지 몰랐어요. 정말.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러니까.
탄핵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를 알잖아요. 일단 직무가 정지돼요.
네.
그럼 대검 차장이 또 총장 역할을 해야 돼. 근데 대검이 어디 2인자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조직이 아니지 않습니까?
대행.
그러니까 이런 걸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정권 탈취가 목적인 거예요.
네. 아, 탈취라는 표현 좋습니다.
정권 탈취.
네.
하여튼 무조건 정권을 잡아야 돼.
음.
그러니 전제가 있죠. 이재명 대표 형 확정되기 전에 빨리, 하루라도 빨리.
빨리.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서두르다 보니까.
음. 그러니까요. 근데 지금 대통령이 이제 석방이 됐고 지금 뭐 탄핵 심판의 결과는 뭐 이번 주에 나올까요? 어때요? 다음 주에 나올까요? 지금 얘기가 분분해요.
그래서 저는 일단 이번 주는 아닌 걸로 이제 봐야 되겠어요. 아까 이제 속보가 나왔는데 현재 관계자가 브리핑을 하기를 일단 목요일 날 감사원장하고 그 서울중앙지검장 등 검사 3명, 그래서 4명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를 한단 말이에요.
아, 그래요? 음. 네. 이번 주 목요일 13일.
목요일 날. 예.
네.
그럼 이제 14일 날 하냐?
음.
물어봤더니 연달아 한 적이 없대요.
그럼 같은 날 같이 선고가 나오진 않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그럼 미리 얘기하죠. 오늘처럼 한다고.
아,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이번 주는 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사실 이제 지지자들의 결집이라던가 뭔가 폭력 사태라던가 이러한 것들을 대비해서 미리 그 얘기를 안 해주는 걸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아, 그래요?
뭐 박근혜 전 대통령 때도 마찬가지고 노무현 전 대통령 때도 했는데 오늘도 얘기했잖아요. 미리 한다고. 목요일 날 한다고. 오늘이 화요일이니까 이틀 전에 얘기한 거잖아요.
네, 네.
윤 대통령에 대해서도 그 정도는 해야죠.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에 사실 뭐 우리가 다 알죠. 대통령이 석방된 것과 탄핵 심판이 별개라는 건 알지만 그것이 서로 주고받는 영향이 있을까라는 의구심을 갖는 분도 계세요. 어떻게 보세요?
그건 이제 뭐 헌법재판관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의 내심의 자유인데 절차적인 측면에서 공수처에 대해서 문제 삼은 게 있으니까 공수처 수사 내용이 반영된 증거를 빼는 작업, 헌재 심판 과정에서 빼는 작업이 필요하냐 안 하냐는 거에 대해서는 아마 재판관들 사이에서 논의가 있을 걸로 보여요.
네.
예, 그 정도지. 야, 이거 구속이 취소됐으니까 기각이냐 인용이냐 이게 좀 헷갈리네 이럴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예, 그 정도 일은 아니라고. 이건 절차의 문제이기 때문에 본안은 또 다르니까.
절차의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들은 거는 요렇게 들었어요.
네.
오늘 이게 뭐 확실한지 모르겠어요. 들은 겁니다. 국헌을 문란케 한 행위냐 아니냐, 대통령의 비상계엄령 발동이 국헌을 문란케 했느냐 안 했느냐에 대해서는 8명이 다 긍정을 하고, 그런데 이것이 위중한 게 어느 정도냐, 위중해서 파면할 정도냐 아니냐, 거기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위중해야 파면이 되는 거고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윤 대통령이 주장하는 것처럼, 그 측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아니, 2시간 만에 끝난 거 아니냐, 무슨 피해가 있었냐, 그렇게 이제 주장하게 되면 경하게 되는 거니까 이제 그걸 어떻게 보느냐는 재판관들의 그 판단에 따라야 되겠죠.
그렇네요. 아, 그렇군요.
예.
어때요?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중하냐 안 하냐?
개인적으로요?
네.
아, 그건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포고령 내에 들어가 있었던 문안이 국회, 지방의회, 정당의 정치활동을 금한다고 돼 있잖아요.
네.
그거는 헌법에 완벽히 위배가 돼요. 예, 그게 하나.
완벽한, 네, 위법이죠. 네.
두 번째, 군인이 국회의사당 경내에 들어가서 유리창을 깨고 아예 본관까지 들어갔잖아요. 건물 안에.
네, 네, 네.
군인이. 그 행위는 굉장히 중하다고 봅니다. 그 두 가지. 이 두 가지에 대해서는 그렇게 가볍다 또는 2시간 만에 끝났다고 해서 막아질 일들은 아닌 걸로 생각합니다.